궁금한 거 있어요. 1 엠버 기원은 몇 년인가요? 지구 시간으로. 얘네 단위를 모르겠어. 1 엠버 기원이면은 지구 시간으로 몇 시간인가요? 얼마나 걸리나요? 뭐야 이거? HP를 잃으면은 무대 열기를 획득하신다고요? 이거는 반디파트 해야 되는데? 어? 필살기? 아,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여기서 얘네를 써보네요. 탈인간 팟이네, 이거. 보존의 에이언즈가 망치 한번 칠 때 1 엠버 기원이라고 하는 거예요? 아, 뭐 하나 만들 때? 뭐야, 그럼 단위가 너무 들쭉날쭉인데? 단위가 너무 들쭉날쭉 아니에요? 그중 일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면은 좀 정신 나간 팟으로 해볼까? 정신 나간 놈들 팟. 정신 나간 놈들 팟. 정신 나간 놈들 팟. 블레이드, 경류, 아케론, <laughs> 완매, 나찰. 물삼촌, 스파클, 브라냐 하면 재밌는데 브로냐는 최근에 얻었어요. 최근에 나왔고 요 세 분이 네, 로 나오신 분들. 그러니까 야릴로 6에서 모시는 보존의 에이언즈는 이해하겠는데 솔직히 컴퍼니에서 하는 그 보존의 의미는 잘 모르겠어요. 거대 은행을 하고 있어서 그런가? 뭘 보존하는 거지 얘는? 그게 이해가 안 가.
A few moments later.
완성이 안 된 상태다. 그리고 이제 겸사겸사 이제 비소 누나 키우고 나면은 이제 비소 이제 로빈에 집중하면 딱 되거든? 스텔라론 헌터 가자고.
스텔라론? 재밌을 것 같아. 해보자. 후텔라론? 근데 제가 은랑이 없거든요? <laughs> 제가 은랑이 없습니다. 차, 그렇다면 차. <laughs> 명예 스텔라론 아님? 명예 스텔라론 아님? 그럼 여기 스텔라론을 넣으면 스텔라론 헌터가 파티가 되겠군. 그렇습니다. 이게 맞나? <laughs> 뭐야, 얘 보리인이었어? 여우가 아니네? 정말 어질어질한 파티가 되었다.
아예 다 죽여주지. 각자 위치로.
아, 안 묻었어. 아, 갑자기 게임이 쫄깃쫄깃해졌는데?
제대로 서 있.
흐름은 정해졌다.
갑자기 게임이 쫄깃쫄깃해졌는데 지금? 아, 이거 나차 내려올걸. 아이씨.
이 안에
아름다운 작별의 시간이야.
이제 반디 속도도 맞춰줘야 돼요. 나름 지금 140 몇이긴 하거든요? 142인가? 140 정도 나올 것 같아.
분위기가 충분 공연 시작!
아, 나 갑자기 엄청 쫄깃하거든요, 지금? 터질까봐?
배웅해주지.
진정.
난 이 초대할 수는 있지.
안 돼! 반디 살려! 나 너무 지금 쫄깃해요. 나 지금 너무 쫄깃해요. <laughs> 너 지금 너무 쫄깃해요.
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!
저기요! 나 너무 쫄깃해. 심장이 쫄깃쫄깃해.
아름다운 작별의 시간이야.
찌깃찌깃해.
난 이 절경에 닿을 수는 초대할 수는 있지.
미쳐버리겠네, 진짜. 도와줘요, 느비예트.
숨쉬는 모든 걸 불타버릴 때까지!
도와줘요, 느비예트. 나 지금 너무 쫄깃해. <laughs>
제대로 서 있어. 꿈은 이루어진다고.
미안해, 파멸! 아주 필요 없어.
나 너무 지금 심장이 쫄깃하게 타거든요, 지금. 아, 안 돼. 엄마 죽는다.
아이가 죽여줄게.
엄마 안 돼. 엄마 안 돼.
전진, 집중 공연!
엄마 지켜.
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!
엄마 지켜. 아.
미안해, 파멸!
등장.
넌 이 초대할 수 있지.
환장하겠네. 엄마 지켜.
아름다운 시절은 작별할 시간이야.
카프카 터진다.
이건 바다를 불태우리!
여러분 보셨습니까? 여러분 이게 보셨습니까? 이게 공허의 힘이다. 공허 마망의 힘이다. <laughs> 이야. 아, 보셨습니까? 아, 공허가 이렇게 강력합니다. 공허해라. 아, 이거 어떻게 깼냐.